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우리 새벽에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것, 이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많은 숫자가 모이지 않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의 우리 기도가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또 우리 에, 국가 사회를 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그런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오셔서 기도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가정에 계시고 지방에 해외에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어, 말씀이 짧은 말씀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그 언약, 약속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언약의 백성들에게 번성할 것을, 번성할 것을 어, 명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면 우리는 먼저 누구를 생각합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을 생각하고, 이 말씀은 구약 백성들에게 국한된 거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이 성경 말씀은 구약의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 백성 그러면 구약의 이스라엘과 또 신약의 구원받은 성도들을 연상을 하지만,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감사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실로 최초 인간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을 거쳐 이스라엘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꾸준히 성취되었으며, 마침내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으로 말미암아 전 인류의 믿는 백성들에게까지 완전히 전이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이러한 언약의 성취의 한 과정으로서 애굽으로 이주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의 놀라운 놀라운 번성을 잠깐 소개를 하고 우리의 삶 속에 이스라엘 백성의 번성을 적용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 가짐으로 은혜 받을까 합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번성은 어떤 형태의 번성이었으며 그것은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과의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생각해보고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말씀에 세 가지의 큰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언약 백성의 번성은 어떤 양상으로 이루어졌느냐? 첫째로 차고 넘치는 번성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동력이 넘치는 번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반드시 이것은 승리의 번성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 한 말씀에서 세 가지의 뜻을 함축하고 있는 것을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오늘 설교 본론의 첫 번째로 언약 백성의 번성은 차고 넘치는 번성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애굽이 얼마나 포악스러웠는지 아세요? 이 포악적인 애굽 치하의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생육하라, 증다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증다라고 하는 말은 쉽게 말해서 풍부하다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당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절대 권력이 휘두르는 칼자루 위협 아래 놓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에 전혀 구애됨이 없이 그 결실이 풍부한 차고 넘치는 번성을 이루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어떤 무리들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영적 이스라엘이다. 그래서 영적 이스라엘의 배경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신학적으로나 성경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무슨 백성이에요? 언약 백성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육과 번성이라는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유효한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야 오늘날 우리에게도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셨던 그 차고 넘치는 번성이 주어질 것이다 라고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현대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지칠 대로 지친 우리들에게 이 언약이 얼마나 감사한 언약인지 몰라요. 이 언약이 얼마나 가슴 뿌듯하고 소망찬 약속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속 백성이 된 우리는 신실하고 언약을 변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믿을 것 하나도 없어요. 예. 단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면 세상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인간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언약 백성의 번성은 차고 넘치는 번성일 뿐만 아니라 생동력이 넘치는 번성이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번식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이 가지는 기본 개념은 번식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면 꿈틀거리다라는 뜻으로 곧 생기에 차고 힘에 넘쳐 꿈틀거리는 힘찬 요동을 의미한다고 창세기 일 장 이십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으로 말미암아 언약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성이 어떻게 된다고요? 차고 넘칠 뿐만이 아니라 생동력이 있고 활기찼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의 기독교를 한번 여러분 살펴보세요. 지나간 역사 속의 기독교는 갖가지 엄청난 고난과 고통과 또 핍박을 받았지만은 결국 결코 시들어지거나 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믿는 자들의 무리 수는 더 늘어나고 더 번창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이것은 차고 넘치는 번성, 생동력 있는 번성으로서 약속의 백성들에게 그 언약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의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줄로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언약의 백성인 우리 성도는 결코 미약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이 미약한 것 같이 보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미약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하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언약 백성들을 더욱 차고 넘치게 그리고 생동력이 넘치게 번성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고 사랑을 가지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언약 백성은 결코 죽은 백성이 아님을 깨닫고 세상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차고 넘치는 번성, 생동력 있는 번성을 약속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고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교파, 어느 교파를 지향하는 것이 아니고 뭐를 지향하죠? 사도행전적 교회를 이십일 세기 이 땅에서 성취하기를 원해서 노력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차고 넘치는 번성, 생동력 있는 번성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도 주어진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승리하겠다는 결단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그러면 차고 넘치는 번성, 생동력 있는 번성을 약속을 하셨는데 세 번째는 뭐냐? 예, 우리가 차고 넘치는 번성과 생동력 있는 번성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우리 언약 백성은 반드시 이 번성이 승리의 번성이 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로 결론이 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 언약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강성함은 여러분들 읽진 않았지만 구절에 보면요, 애굽 사람들이 겁을 낼 정도였다라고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대한 승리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 모두는 세상에 대한 승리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룰 수 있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악이 관영한, 관영한 이 땅에는 필연적으로 악인도 번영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농사를 지으면, 지으면은 알곡만 생깁니까? 거기에서 알곡 반, 가라지 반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정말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게는 우리 성도가 있으면 성도만큼 악인의 본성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본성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악인의 본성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고 잠언 이십일 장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악인들의 결국, 결국은 영원한 사망을 초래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에 비해서 언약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본성은 선한 세력이 강대하여지는 참된 번성, 승리의 번성이라고 성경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여 악한 세력을 이기고 일어서는 승리의 번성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얼핏 보기에 이 세상은 언약 백성의 본성이 승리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언약 백성은 하나님께서 마침내 강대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약 백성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한 백성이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날로 강대했듯이, 그리고 끝내는 승리하셨, 승리하였듯이 이십일 세기 언약 백성된 우리 성도들 역시 이 세상에서 차고 어, 넘치는 강대한, 그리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백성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언약 백성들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아침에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세상이 두렵습니까? 왠지 자신이 왜소하고 미약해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까? 혹은 삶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십니까? 그럴 때 우리 모두는 바로 내가 내 자신이 언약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는, 그리고 확실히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어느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차고 넘치는 은혜와 생동력 있는 축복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세상적 본성은요, 한순간 번쩍 하고 끝나지만은 그 종말은 매우 비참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약속 백성, 언약의 백성은, 우리 성도의 본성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아름다운 빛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영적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어떤 어, 번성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차고 넘치는 번성, 생동력 있는 번성, 승리의 번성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영적 어, 백성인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에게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차고 넘치는 번성, 생동력 있는 번성, 승리하는 번성을 주실 것을 확실하게 믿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오늘 이번 주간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